안녕하세요. 네, 맑은 하늘이 보이시나요? 저 위에 구름도 보이죠? 오늘은 이천십구 년 사월 일일, 네, 사월 일일입니다. 지금 오전 열 시 삼십 분이고요. 네, 모처럼 미세먼지 없는 맑은 하늘을, 네, 그리고 좀 아직까지는 좀 추워요. 지금, 어, 이 도? 이 도 정도 되는데요. 햇살은, 햇빛은 뭐 아주 휘황찬란합니다. 아, 먼저 꽃을 피워서 이 꽃샘추위에 오들오들 좀 움츠린 듯한 그런 꽃망울들이 보이는데요. 아, 제가 사십 분간 산행을 하면서 곳곳에 봄을 소식을, 예, 전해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 어, 저렇게 햇살이 있는 곳은, 어, 봄빛이 막 스며드는 것 같고요. 응달진 곳은 아주 추워요. 네. 아, 공기가 상당히 맑고, 아, 진짜 상큼하다는 표현을, 신선한 공기? 네. 를 지금 들이마시고 있습니다. 저 하늘이 예술이에요. 하늘이 저렇게 파란 하늘, 네, 봄하늘. 너무, 아, 힘들다. 예. 조금 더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무실에서, 예, 일하시는 분들, 예, 몸은 <laughs> 뭐 산에도 가고 싶고 마음은 벌써 이쪽 산 쪽으로 <laughs> 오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오늘은 사월 일일, 예, 만우절이니까 저는, 예, 과감히 지금 되게 많이 바쁜데도 불구하고, 네, 지금 봄의 소식을 하나하나 전달하기 위해서 지금 산행 중입니다.
저기 군데군데 꽃들이 이렇게 피려고, 예, 그리고 피고 있는 중이에요. 어느 꽃이 먼저 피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일단 꽃을 한번 피웠다 하면 <laughs> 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응달이에요. 응달은 벌써 뭐 이렇게 움츠러들고 있지만 그래도 고목이 이렇게 새싹을 피운 듯이 아주 아주 예, 또 햇빛이 이렇게 딱 쬐주면 또 이렇게 저렇게 흔들흔들 바람에 좋아서 저렇게 흔들흔들 하고 신호를 보냅니다. 네, 봄빛이 스며드는 것 같죠? 아, 이게 어제도 제가 이게 산행을 좀 했는데요. 아, 이거 보세요. 쑥이, 쑥이 이렇게 올라왔어요. 드문드문. 요즘에는 뭐 중금속 때문에 깊은 산속에서 나는 쑥 아니면 뭐 채집하지 말라고 그러는데요. 글쎄요, 이런 시골은 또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아, 저, 하... 아, 일단 등산은 이렇게 입산할 때가 가장 힘듭니다. 초반에 아, 이 짓을 왜 하나 싶은데 또 이렇게 중간중간 가다 보면 저 맑은 하늘 보이시나요? 햇살. 아, 밝은 광명. 아, 저 광명이 있어서 아, 광합성을 이렇게 식물들도 나무들도 하고 있지만 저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 저 오래 가요. 저 광합성 한번 하면 그래도 한 보름 정도는, 예, 몸과 마음이 건강하고, 예, 뭐 또 마음대로, 예, 일도 잘 풀리는 것 같고요. 그래도 봄산은 조금, 어, 어젠가 엊그저께 눈 왔었잖아요. 네, 꽃샘추위 또 뭐 눈도 오는 데도 있는데 미끄럽습니다. 그래서 그냥 막 다니시면 안 돼요. 사뿐히 사뿐히, 예, 한 발 한 발 다니셔야 됩니다.
이렇게 군데군데, 아, 그러니까 햇빛이 이렇게 먼저 이렇게 쬐이는 곳은 벌써 활짝 만개를 했습니다. 하지만 햇빛을 받지 못한 이쪽은 아직 뭐 벌써 떨어진 건지 모르겠는데, 네, 너무 일찍 펴가지고요. 추위에 뭐 여기 떨어진 거 보이시죠? 먼저 떨어진 꽃잎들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피는 것도 나쁜 것 같아요. 한참 누릴 수 있을 만큼 적당히 꽃망울을 피우는 게 중요한데, 아, 먼저 펴서 꽃샘추위에 이미 날아간 꽃들 바닥에 떨어진 거 보면 참 인생도 그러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이고야. 이, 아유, 이 산을 이렇게 오를 때쯤 되면은 참 힘들어요. 그치만 이렇게 군데군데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 꽃을 많이 피웠죠? 네. 아, 저도 이제 집에서 티비 시청을 할 때 막 이렇게 나는 자연인이다 뭐 이런 <laughs> 프로그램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많이 보고 했어요. 어, 무의식 중에 그냥 틀어놓고, 어, 보면서, 아, 저 사람들은 정말 신기하다. 어떻게 저렇게 직접 산에까지 가서 산속에서 저렇게 살 수가 있을까? 어, 무의식 중으로 막 이렇게 그냥 틀어놓고 많이 봤는데요. 근데 끝날 때쯤 되면은 좀 아쉽고, 아, 나도 저기 산에 한번 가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 아, 한 달에 한번 이렇게 산악회 가입해가지고, 아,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아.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운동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인간에게 가장, 아니 사람들에게 가장 좋은 게 바로 걷기 운동이랍니다. 걷기. 아, 이렇게 꽃이 조금 조금씩 이렇게 폈어요. 아, 막 심장이 쿵쾅쿵쾅. 아이고, 좀 앉아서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맞아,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많이 피었고, 여기는 이제 소나무, 솔나무 송이 있네요. 아, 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산에 오르실 때는요, 가급적이면 등산화를 꼭 신어주셔야 되고, 아니면 장화같이 발목에 올라오는 거, 그런 거 신으셔야 돼요. 아우, 저 하늘 보이시죠? 그리고 준비체조 꼭 하셔야 돼요. 산에 오르실 때는. 맨손 체조 있죠? 네, 손목, 발목 풀어주시고요. 허리도 좌우 한번 흔들어 주시고, 목도 뭐 위아래로 좌우로 돌려주시고. 아, 왜냐면 순발력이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아유, 힘들어. 제가 이렇게 좀 보여드릴까요? 꽃. 저마다 봄을 맞이해 이렇게 싹을 틔우느라고 다들 열심히 이렇게 예쁘게 예, 제 역할을 다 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데는요 정말 위험해요. 이렇게 막 다니는 데는 막 이렇게 나무도 잡고 바닥도 짚고. 아이고, 그래도 미끄러워요 조금. 네, 여기가 좀 가로질러 왔고요.
잠시 여기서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저 하늘 구경 좀 하고 계세요. 네. 어머. 저 햇살. 아, 양말이 이게 벗겨졌는지. 아, 아이고. 시골에서 계시면 하루 종일 일을 해도 너무너무 바빠가지고 아, 이렇게 산을 다닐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없습니다. 사실은. 그리고 뭐 해야 할 일들이 되게 많아요. 그런 걸 제끼고 에휴, 이렇게 산을 다니고 있는 겁니다. <gasps> 구름이 그냥 햇빛을 가렸어요. 저 구름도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아, 저런 구름들을 보면 아, 아, 언제 해가 나오나 이렇게 보기.